리스펙트 킥복싱입니다. 오늘은 잽 그리고 투 카운터 두 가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같이 이렇게 단신들은 이렇게 장신이 나오면은 잽 싸움에서 지게 되죠. 매우 불리합니다. 아주 불리해요. 그래서 이 잽을 파고 들어갈 수 있는 카운터를 준비를 하셔야 돼요. 어떻게 하실 거냐? 자, 잽, 잽. 같이 잽 나오는 타이밍에 나도 들어가야 돼요. 근데 머리를 살짝 옆으로 비껴줄 겁니다. 그래서 머리를 살짝 비껴주면서 팔을 훅성으로 감을 건데 이 팔꿈치를 올려서 들어가셔야 돼요. 이게 이렇게 내려가면 걸리거든요. 그래서 약간 올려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보면은 손으로 이 얼굴을 막아주셔야 돼요. 제가 이거 들어갈 거니까. 자, 잽, 잽, 카운터 이렇게. 다시 잽, 잽, 카운터 이렇게. 다시 잽, 잽, 카운터. 나도 같이 들어가면서 올려주는 오버핸드성으로 들어가셔도 되지만 이게 짚으면서 이렇게 돌리면 늦기 때문에 나도 스트레이트성으로 앞에서 스트레이트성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팔꿈치를 올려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상대방 two 카운터입니다. Two, two 스트레이트, two, one, two, two 쭉 들어오세요. 다리가 쭉 들어, two. 아주 부담스럽죠. 이때는 내가 뒤로 빠지면서 one, two 하고 two 하면은 누워주면서 카운터. 이게 몸의 길을 보면 상대방이 나한테 이렇게 왔을 때 제가 이쪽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살짝 옆으로 빠져야 돼요. 다시 one, two, two 감으면서 옆으로 빠져야 돼요. 뒤로 살짝 누워주면서 이거를 이쪽 어깨를 오른발 쪽으로 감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누우면서 훅을 주시면 거리가 멀기 때문에 웬만하면 피할 수 있죠. One, two, two 이렇게. 다시 one, two, two 이렇게. 잽, 잽, two, one, two, two 이렇게 감아주시면 감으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은 two 스트레이트도 나도 two 스트레이트로 받는 건데 one, two 하고 two 스트레이트 들어올 때 머리 옆으로 빼면서 이렇게 스트레이트를 주시면 돼요. 손바닥으로 턱을 가리고 할게요. 혹시 다칠 수 있으니까. One, two. 다쳤으면 좋겠죠. 잽, 카운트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One, two, 잽, 잽, two, one, two, 카운터. 방심할 때 배를 때려주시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미트 연습을 한번 자리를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저도 맨날 맞으니까 저도 한번 때려봤어요. 자, 잽. 그래서 아우 불안한데? 잠깐만. 자, 이거 연습할 때 이거 글러브를 둘 다 끼시고 하시는 건데, 잽, 자, 잽. 제가 이제 주면은 피하면서 카운터. 좀 위험한 것 같은데? One, two. 다시 잽, two, one, two, 카운터. 그렇죠, 이렇게. 잽, two, one, two, 여기, two, 카운터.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3분 동안 연습을 해서 내가 짚어줄 때 받아주고 그 다음에 같이 들어오는 연습을 하시면 되고, two 카운터도 연습을 하실 거예요. One, two. 제가 들어가요. 잽, 잽. 이 미트를 잡아주시는, 네, two. 글러브로 미트를 잡아주시는 분이 카운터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들어가면 상대방이 어깨에다가 펀치를 훅을 감으시면 됩니다. One, two, 카운터. 그쵸, 이렇게 카운터.
이쪽에.
얼굴 그죠? One two.
거꾸로 가지고 같이.
잽, 잽, 카운터. 그쵸. 자, 두 번째 카운터. 훅으로 감아야 돼요. One two.
아.
죽을 뻔했어요. 그죠? 카운터. 다시 카운터. 그치.
아!
카운터. 카운터. 자, 이게 자세 연습이 안 됐죠? 잽. 그때 또 카운터. <laughs> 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잽, two, one, two, 카운터. 그쵸. 이렇게 감으면 되는데 아직 겁먹어서 잘 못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제가 저한테 한번 들어보게 해보겠습니다. 잽. 아니, 자유씨 잡아줘야죠. 저한테 이게 맞나?
잭! 잭! 카운터! 아, 왼손, 왼손.
들어 보이게 들어와야 돼요.
왼손. 잭! 카운터!
바짝 들어와. 다시.
잭! 잭! 투! 카운터!
그치? 아, 너무 세게 들어갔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 아, 죄송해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다치기 전에 3번으로 넘어갈게요. 3번은 이거 무시무시한 건데, 자, 잽, two. 같이 받는 건데 다리를 옆으로 빼면서 two 스트레이트로 가면 됩니다. 이거는 훅성이 아니라 이게 스트레이트로 같이 가는 거고 자세를 약간 낮춰주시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다시 잽, two. 이거는 그냥 맞으면 안 되는 거예요. One, two. 연습할 때도 마우스피스 끼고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One, two. 잽, two, one, two, 카운트. 그쵸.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laughs> 바꿔서 하기 싫은데, 그죠?
잭! 잭! 투! 카운터! One, two! 잭! 투! 아, 투! 카운터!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많이 맞은 거죠?
알았어. 핸드랩 감싸고 가요. 자, 봐요. 잽, 잽. 상대방이 나보다 더 키가 길고 잽을 잘 쓴다. 그러면은 저는 이게 슬립해서 two만 치려고 했더니 이거 말고 바로 가는 거예요.
네.
이게 다시 잽, 잽, 잽 하고 머리 옆으로 빼면서 카운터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걸로 이 스트레이트 가는데 포인트가 뭐냐면 팔꿈치가 올라가야 돼요.
안 걸려요, 이거.
이게 이렇게 되면은 안 맞으니까
아. 그럼 생각보다 많이 세게 들어가겠는데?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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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저 블로킹 트레이닝 하니까.
제가 잽을 해볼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봐요. 자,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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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른손 카운터. 다시. 그러니까 얘 나도 들어가, 잽이 나올 때 나도 같이 들어가야 돼요. 다시 한번 보세요. 얘 하실 거니까. 자, 벌써 깨우쳤어. 무서워 죽겠네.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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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여기다 줄 거예요. 다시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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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근데 지금 팔꿈치가 더 올라가요. 잽, 카운터. 그렇죠. 이렇게. One, two, 카운터. 카운터 훅 two, 카운터 훅 two. One, two, 잽, one, two, 카운터 훅 two, 빵빵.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3번 한번 할게요.